삼십오억의 가치를 하는 이 똥은 주로 해상에 떠다니거나 해안으로 밀려들어온 것이 발견됩니다. 바로 향유고래의 똥, 용연향입니다. 육십 세의 태국 어부가 어느 날 남부 나콘시 탐마랏의 해변을 걷던 중 어떤 물체가 파도에 부딪히며 씻겨나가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는 밝은 색의 큰 돌을 보고 신기해하며 장식할 생각에 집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집에 가져오자 가족들은 용연향으로 보인다며 테스트할 것을 권했고 라이터를 이용해 테스트를 해보게 됩니다. 어부가 라이터로 표면을 살짝 태우자 방안이 사약 냄새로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발견된 용연향의 무게는 약 백 킬로그램, 지금까지 발견된 용연향 중 가장 크다고 합니다. 용연향은 수컷 향유고래의 배설물로 샤넬과 같은 고가 브랜드의 고급 향수 재료로 사용되는데 배출 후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검은색을 띠고 질감은 부드러워지고 악취를 풍기지만 오랜 시간 바다를 떠돌며 햇빛과 소금기에 노출되면 점차 밝아지며 질감은 딱딱해지고 좋은 향이 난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바다 위를 오래 떠다닌 용연향일수록 더욱 가치가 높아집니다. 최고의 용연향은 오백 그램당 이천만 원이 넘는 고가에 거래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번 발견은 약 삼십오억의 가치로 거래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소문을 들은 한 사업가가 이미 연락을 취해왔고 어부는 도둑맞을 것을 두려워 경찰의 도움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해변가에 검은 물체가 보이는지 유심히 관찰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선 발견된 적이 없다고 한다.